거룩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대한민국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주님께서 친히 이 땅을 다스리시고 주님의 정의와 사랑이 강물처럼 흐르게 하소서. 이 나라를 이끄는 지도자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공의와 진리를 따라 바른 길을 가게 하소서. 모든 국민들이 서로를 존중하며 사랑과 화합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분열과 갈등이 아닌 평화와 정의가 가득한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대한민국의 헌법재판소와 사법부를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법을 다루는 모든 이들이 주님의 공의와 진리를 따르게 하시고 오직 정의와 양심으로 판단하며 권력이나 외압에 흔들리지 않도록 굳게 지켜 주옵소서. 헌법재판소가 국민의 기본권을 보호하는 최후의 보루가 되게 하시고 모든 판결이 공정과 양심에 따라 이루어지게 하소서. 사법부가 진리의 기둥이 되어 억울한 자가 없으며 악이 판치지 않도록 하시고 법이 살아있는 나라가 되게 하소서. 주님, 이 땅의 경제와 교육, 사회 모든 분야에 주님의 손길을 더하여 주시고 다음 세대가 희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는 나라로 인도하여 주소서. 우리 대한민국이 복음의 빛을 비추는 나라로 세워지고 전 세계 가운데 주님의 정의와 사랑을 실천하는 나라가 되게 하소서. 한반도에 주님의 평화를 허락하시고 서로를 용서하며 하나 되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이 주님의 사랑과 진리 안에서 거룩한 나라로 세워지게 하소서. 우리의 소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